이루마의 골든디스크. 네, 저는 이루마입니다. 오늘 이제 진행을 맡게 된 첫날인데 굉장히 떨리네요. <laughs> 지금 벌써 문자 막 남겨주시면서 환영의 문자들 막 남겨주고 계시는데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굉장히 긴장을 <laughs> 하면서 <laughs> 방송을 할 듯한데 최대한 좀 마음을 가다듬고 편안하게 여러분께 곡 소개해드리도록 하죠. 자, 100일이란 시간, 어떻게 보면 그렇게 긴 시간이라고 할 수도 없고요. 아직은 신입입니다. 아직 처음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, 그런 마음가짐으로 계속 함께 하고 싶어요. 네. 벌써 1주년이군요. 10월 22일 제가 2012년 월요일에 시작을 했는데 달라진 건 없습니다. 늘 똑같이 늘 여러분을 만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이 아침, 좋습니다. 사실 골든디스크가 팝 프로거든요. 근데 저에게 이렇게 멋진 또 프로를 맡게 해주신 MBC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. 골든디스크 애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가장 열심히 청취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제 아내 손혜임, 그리고 제 딸 이로운, 사랑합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2014년 10월 22일 수요일 첫 곡이었습니다. 자, 골든디스크 첫 곡 로드 스튜어트의 스마일. 이 곡이 2년 전 10월 22일 이루마의 골든디스크 첫 방송 첫 곡이었어요. 근데 사실 오늘 이 가든 스튜디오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처음으로 방송을 하는 거거든요. 밖에 지금 많은 분들이 와 계셨고 많은 분들 셀 수 있어요. 제가 네, 셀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와 계시고 뭐 플랜카드에 야, 아이돌 저리 가랍니다. 네, 진짜 너무 좋네요. 안녕하세요.
뭐 매일 오전 11시엔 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. 그 날짜가 벌써 1000일이 됐네요. 이 노래를 들려주면 여러분들이 또 즐거워하고 행복해하시고, 네. 그게 바로 이 골든디스크의 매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. 정말 행복합니다. 여러분의 행복한 모습을 볼 때마다 행복합니다. 그래요. 오늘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한 게 벌써 3년이 됐네요. 네, 지금 축하 사연 많이 올려주고 계시는데요. 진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골디에 꽂히며 골디의 귀를 기울여 주시는 여러분께 저와 함께하는 한 시간을 내어준 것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네. 야, 3년이 됐어요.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아요. 네. 기억나시나요? <laughs> 네. 우리의 첫 만남. 네. 저는 엄청 긴장하고 있었고요. 톤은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목소리를 좀 높게 올릴까? 오전 시간이니까 좀 발랄하게 가야 되나? 뭐 이런 고민하면서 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첫 방송. 네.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. 그런데 이렇게 4년을 버텼네요. 네. 버텼다라는 말은 별로다. 4년을 지켰네요. 네. 사실 저는 무대에 늘 서는 사람이라서 항상 라디오가 하나의 무대라고 늘 생각을 합니다. 그 무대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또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무튼 전 5년을 넘는 시간 동안 골든디스크를 진행해 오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제가 유일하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했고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후에도 행복하셔야 합니다. 오전의 마무리 이루마의 골든디스크였습니다.